신은 모든 기도를 들으시나요? 질문. 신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데 왜 사람이 컴퓨터나 도서관에서 답을 찾아야 하나요? 상승 마스터 예수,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. 이 웹사이트 전체에서 설명했듯이 이 행성의 모든 것은 인간의 자유의지에 따라 결정됩니다. 신이 천사들은 실제로 모든 기도를 듣지만 사람들이 스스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천사들이 모든 기도에 응답할 수는 없습니다. 인간은 자유의지를 오용하여 지구상의 현재 조건을 만들었으므로 자유의지를 올바르게 사용하여 이러한 조건을 소멸해야 합니다. 자유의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요? 삶과 삶의 영적인 측면에 대한 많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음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자아로부터 직접 답을 받을 수 없는 의식 상태로 내려갔습니다. 그러므로 그들은 외부의 가르침에서 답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열린 마음과 가슴으로 그러한 외부의 가르침을 공부하면 답이 내면화되어 존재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높은 수준의 의식으로 올라가 자유의지를 오용하는 것을 멈추고 신의 법칙들에 따라 그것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. 신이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신은 여러분에게 그러한 교훈을 배우도록 강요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은 자발적으로 배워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답을 찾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. 그러나 이 웹사이트 전체에서 설명했듯이 외부의 답변은 내면에서 더 깊은 답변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 자아와 접촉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를 위한 것입니다. 이러한 명확한 답을 얻으려면 초월 도구 웹사이트에서 제공한 영적인 도구 중 일부를 사용하세요. 영적인 보호를 확립하세요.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환하여 마음을 맑게 하세요. 그리고 그리스도 자아와의 조율을 위해 노력하세요. 그렇게 조율을 이루면 더 이상 외부로부터의 응답이 필요하지 않게 되고 신이 여러분의 기도에 직접 응답하는 소리를 가슴으로 듣게 될 것입니다.